아, 얘 또, 얘, <clears throat> 또 귀찮게. 여기 구간은 그냥 항상 도란검 스타트네. 어우, 빙결 강화, 씨. 나이스. 좋아요. 야, 점멸로 저걸 막아?
아, 근데 그 열로 타지. 태- 뭐냐 플래시 까비.
가시 풀만 없나 보네. 공 조심하고. 나이스. 흔드는 무빙 좋았다.
공 있다고 쟤가 말해줬는데.
나이스.
스킬 낭보야겠다.
푸시 같이 좀 도와줘야겠다, 나는. 경험치 좀 나눠 먹을 거. 근데 bottom에서 솔킬이 안 나와서 그런 거라.
응? 이거 한번 갈란다.
나이스 킬. 애쉬 궁 빠졌어.
어, 제아킬 저기로 들어가면 오히려 좋은데? 할만하지 않나 이거? Q 돌면? Nope. 아니 Q. <laughs> 까비 까비 까비. 여기 까비.
아이고, 아깝다.
아, 일단 티피 없어. 어, 솔로 채굴 달달한데?
이러면은 둘 다, 둘 다 잡았어. 둘 다 살았어.
나이스.
애쉬 노플이고. 어? 개꿀.
달다 달아.
아, 이지하지.
솔로킬? 솔로킬 나이스.
어딜 도망가.
그분이 이쪽이나 봐주지. 너무 아쉬운데? W?
음, 세트 궁.
응, 응.
뭐하는 짓인데 이건. 우리 루시안을 못 잡아서 안 달란 건. 어, 어, 나 옆에 이상한 거 지나갔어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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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방금 이상한 거 봤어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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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무서워. 너무 무서워, 너무 무서워. 무서워 죽겠네.
커였다. 아니 형, 욕 나와요.
용이 아니라 욕이 나가겠는데?
욕 나와요 욕. 미안이라도 쳐라. 이러면 좀 괜찮지 않을까?
애쉬 호응 못하는 피.
딱 들어가면 까비. 잡았다. 나이스.
애쉬 노플. 얘도 풀 없어.
끝낼까? 괜히 시간 끌기 싫다. 끝내자.
와, 여기였네.
뭐야 이거? 이거 뭐야 이거? <laughs> 이거 뭐야?
와, 내 생각을 한, 한 발에 뛰어넘었네.
왜? 너 보낸 거야?
음, 보낸 거야.
왜 근데 뭔가 자기도 이상한 걸 느꼈을 것 같은데. 제라스를 보내지 말고 제라스를 노릴 걸 이 생각했을 것 같은데.
어우, 짜릿하다, 야.
노트북, 노트북, 랩탑.
아, 좀.
나 진짜 웨이브 이렇게까지 쌓았는데 top 와주면 어때?
아, 이 왜 내가 피해를 보면서 게임을 해야 되는가에 대하여. 이거 라인전 씨발 질 수가 없는 픽인데 고통받아야 되잖아, 무슨. 전멸은 왜 써?
좀만 덜 죽으면 한번 해볼게요. 화이팅. 아이 더블 킬 하려나?
살았어?
나이스. 이거 산 건 좀
<clears throat> 가인전까지는 그렇게 핑퐁하는 수밖에 없겠네. 아, 아, 아.
왜 선택해야 되지? 둘 다 우리 거 아닌가?
길게 보자. 마이까지 생각하면서 해야 돼. 얘 풀없긴 한데 제라스.
마이 볼게, 마이 볼게.
제라스. <clears throat>
마이는 잡았어.
음, 그럼 끝났어. 아, 이 도라이 같은 캐릭터.
오. 살려줘.
캐릭터 도라이야 저거. 미쳤나봐.
네? 마이 그랩 해도 돼. 할까? 나이스. 아까 그 자리 아니야?
빼줄, 어, 뭐야, 미니언이 막았네. 천천히.
나 심파자야. 비전 있다?
노플이야.
이쪽으로 끌어줄 수 있다. <laughs> 에이씨.
네, 게임 못 끝내. <clears throat> 억제기까지만 하더라도.
오케이, 오케이.
방어력 감소 일 호는 되게 좋아. 왜냐면은 상대 탱커 있고 그럴 때 방어력 감소가 진짜 끝내주긴 하고, 어, 좋은 거 아니죠, 선생님? 오야.
죽을 뻔했네요.
오야.
곧 가겠는데? 뭐야 이거? <laughs> 피도 안 채우고 왔어 급하게. 힐 먹고 싶어가지고. <laughs> 아, 레넥 귀여워 죽겠다. 어떡하지?
그냥 딜교만 해도 아무리 봐도 이득을 보는데? 좋은 건 있긴 해요, 몇 개씩.
아하.
근데 솔직히 약팔이긴 하지. <clears throat>
근데 꼴 받아 죽겠네. 헤카림 나한테 뭐, 마, 마, <laughs> 나 뭐 잘못함? 나 죽었니? 나 신발이 있긴 한데. 다행인가? 어우, 점멸 있네 얘는.
노플
나 큰일 났어 진짜로.
포에서
어우, 맛있어. 저 이빨 썩어요, 선생님.
헤카림. 이 있나?
이제 돌아. 지금 하나 더 밀어야겠다. 그랬는데? 나이스!
맛있네. <clears throat> 어우, 얄밉네.
못 오게 할게.
끝냅시다. 지지!
나이스.
이제 하네요.
Sign. I feel like I shouldn't run. You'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.